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모든 꾼 여러분, 앵글러행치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있었던 LFA 오픈 토너먼트에 참가를 했었는데 미리 성적을 말씀드리면 운이 좋게 두 마리 삼천삼백칠십 그램을 잡아서 일 등을 했어요. 그날에 어떻게 뽀록이 터졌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시작해보죠. 가보죠. Let's go. 일단 토너먼트는 안동호에서 열렸습니다. 안동호 주진교에서 주진교를 기준으로 약간의 하류와 상류를 위주로 위수구역이 정해졌습니다. 대회에 임하는 자세와 낚시 전략이요? 어, 그런 거 없었습니다. 대회가 일요일날 열렸는데 그 전날인 토요일날에 새벽에 제가 가서 practice를 했어요. 근데 조졌습니다. 이렇게 물에 떠서 이렇게 기다리면서 뭐 아시는 분들하고 인사도 하고 이러고 있는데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니까 어우, 되게 긴장하신 분들도 많고 얼굴이 되게 비장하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저는 긴장 같은 게 전혀 안 되더라고요. 아니, 행칠님 비장의 무기라도 있으셨습니까? 여러분들 시험 전날에 긴장하고 이런 친구들 보면은 굉장히 공부 열심히 하고 뭔가를 투자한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공부 하나도 안 하고 간 사람들은 전혀 긴장이고 뭐고 그런 게 없잖아요. 제가 딱 그랬습니다. 뭐가 있어야, 뭐가 계획이나 뭐가 있어야 긴장이 되지. 그렇다고 해서 마음가짐이 흐트러지고 그랬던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낚시 전략이 없다고 했지만 전체적인 틀이 없던 건 아니었어요. 안동호 위수구역을 보면은 최상류 구간은 굉장히 면적이 넓습니다. 그러다가 주진교 쪽으로 오면 올수록 폭들이 좁아지기 시작해요. 이 폭이 좁은 곳에서만 낚시를 할 생각이었습니다. 제가 이 넓은 곳을 포기한 것은 흐르는 물 때문입니다. 수학적인 얘기를 가자면 폭이 넓은 곳과 좁은 곳이 있는데 유량이 같아요. 여기서 내려온 유량이 같으면 어디가 유속이 빠르겠습니까? 당연히 좁은 곳이 유속이 빠르겠죠. 유속이 빠르다는 얘기는 샘물이 계속 내려와서 흘러내려간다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산소의 공급이 원활하다는 얘기고 그에 따라서 배스들의 활성도가 더 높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패턴이 없고 패턴을 찾아야 할 때는 직병만 주구장창 조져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laughs> 경기에 임했어요. 계획을 정리를 하고 낚시할 준비를 하는데 또 쓸데없이 운빨은 좋아서 순번이 오 번이었어요. 일 순위로 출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럼 뭐합니까? 갈 데가 없는데. 근데 상류하고 하류가 있는데 대부분 다 상류로 갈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잘 가지 않을 하류를 먼저 공략을 할 생각으로 하류로 출발을 했죠. 어제랑 환경이 많이 달랐어요. 어제는 아침에 약간 어둡긴 했지만 바람도 안 불고 사실 좀 많이 더웠거든요. 근데 이날은 바람도 솔솔 불고 하늘이 어두웠어요. 좀 더 활성도가 많이 올라가고 약간 좀 퍼지는 경향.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죠. Deep crank로 바위를 샅샅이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어제와 다른 상황이 됐지만 딱 한 가지가 안 바뀌었더라. 딱 한 가지. 배스가 더럽게 안 잡힌다. 이렇게 조건이 좋은데 왜 이놈의 배스들은 내 루어를 물지를 않는 건지. 이게 매그넘 스푼도 던지고 픽웜도 던지고 막 되게 다양한 시도를 하다가 하, 이거 안 되겠다. 내가 주변 둘러보니까 deep crank도 던지고 free rig나 drop shot 같은 것들을 하고 있더라. 그런데 아무도 <laughs> 잡은 것 같진 않아서 그러면 나는 남들이 쓰지 않는 걸 써야지 잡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에 남들이 정말 안 쓰는 채비죠. 헤어 지그를 꺼냈어요. 그때 비장했어요. 아, 이거다. 이거면 잡을 수 있다. 열심히 캐스팅을 했어요. 열심히 캐스팅을 하니까 드디어 아, 왜 안 쓰는지 알겠더라. 안 잡히니까 안 쓰는 거예요. 아, 여기까지 하니까 이거 정말 개노답이다. 이걸 어떻게 해야 타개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류에서 상류로 이동을 하기 시작했어요. 전날에 봤던 좀 좋아 보이는 포인트에는 이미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어차피 저는 직벽을 공략하기로 했으니까 쿨하게 지나간 다음에 어? 머릿속에 갑자기 뭔가 딱 스쳐가는 게 있어요. 남들이 안 쓰는 거? 여름 낚시를 딱 맞으면서 제가 또 자신 있는 거 바로 풋볼 지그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빠르게 풋볼 지그를 채비를 하기 시작했어요. 개인적으로 좀 중요했던 포인트가 제가 트레일러를 굉장히 크고 액션이 큰 Lazy Crow를 사용을 했습니다. 요 Lazy Crow 지금 보시면 집게발도 크고 사이즈도 굉장히 크죠. 이 Lazy Crow를 쓴 이유는 첫 번째는 볼륨이 크기 때문입니다. 여름 배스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움직이는 걸 싫어하지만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finesse 하더라도 사이즈가 큰 루어를 선호를 합니다. 두 번째는 이 루어 액션이 크기 때문에 폴링 속도가 같은 무게의 풋볼 지그를 사용하더라도 더 느려요. 그래서 이 바위를 타고 떨어질 때 좀 더 오래 보여줄 수 있는 게 있습니다. 크게 움직이는 집게발의 화려함과 또 그 집게발에서 나오는 저항 때문에 천천히 떨어지는 액션, 거기에 조금 집중을 해서 Lazy Crow를 사용했습니다. 또 한 가지, 풋볼 지그 같은 루어를 사용할 때는 전략이 필요해요. 기존의 deep crank나 매그넘 스푼은 빠르게 운용을 할 수 있는 루어였지만 풋볼 지그 같은 경우에는 한 지점을 공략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돼요. 좀 더 디테일하게 접근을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직벽 중에서도 약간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곳들이 있어요. 좀 더 앞으로 튀어나와 있다는 얘기는 채널에 조금 더 가깝다는 얘기가 됩니다. 흐르는 물에 가깝다는 얘기고 더 많은 산소를 얻을 수 있다는 얘기죠. 넓은 직벽에서도 약간 조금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그럴 가능성이 있는 곳에서만 풋볼 지그를 던졌습니다. 풋볼 지그를 이렇게 던지는데 사실 여전히 개노답이었어요. 이 다음엔 뭘 쓰지? 이 다음엔 뭘 쓰지? 계속해서 생각을 하면서 풋볼 지그를 천천히 운용을 해가면서 그러던 와중에 한 가지 변화가 생기더라고요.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낚시를 할 때 바람을 쫓아서 낚시를 하거든요. 맞아서 멈추는 구간에서 낚시를 했을 때 좋은 결과를 본 기억이 많기 때문에 항상 바람을 쫓아서 낚시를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편으로 건너가서 낚시를 하기 시작했어요. 바람을 쫓아서 뭐 불안감이 있지만 최선을 다하려는 약간 마음가짐으로 계속 경기에 임했죠. 건너편에서 또 역시 튀어나온 고뿌리를 하나 발견을 했고 캐스팅을 했습니다. 캐스팅을 했는데 와, 드디어 올게 왔어요. 와, 이때 그 심장 떨림은 솔직히 큰 기대를 안 했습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낚시를 해왔는데 조과를 못 봤기 때문에 다음 스텝을 뭘로 할지를 아직 못 정했을 뿐이었어요. 운이 좋게 거기서 배스가 나와줬죠. 아, 딱 배스가 나와줬을 때 와, 정말 기뻤습니다. 시계를 봤어요. 시계를 보니까 아직 경기 시간이 많이 남아있었어요. 가능성이 있다. 내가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하면 가능성이 있겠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좀 더 주의 깊게 낚시를 하기 시작했어요. 일단 첫 번째 배스는 귀한 배스였기 때문에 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일단 쿨러에 집어넣었습니다. 전날에 많은 분들이 약간 물칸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얼음을 준비해서 얼음을 꺼내서 뒤에 있는 물칸에 넣고 수온을 낮춰주고 산소를 공급해주는 식으로 물칸을 관리를 하는데 아, 정말 좋더라고요. 정말 좋았어요. 아, 풋볼지가 먹힌다 이런 생각을 바로 했어요. 그 다음에 제가 한 행동이 어, 제가 이번 대회에서 사실 제일 잘한 아, 판단이 아닐까 싶어요. 여름 배스들은 여러분 대부분 한 군데에 몰려 있습니다. 만약에 배스를 한번 잡았잖아요. 꼭 그곳에 한 두세 번은 다시 한번 캐스팅을 해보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방금 잡았던 구간을 좀 더 디테일하게 공략하기 위해서 배를 가지고 위를 지나면서 어, 어떻게 생겼는지 좀 파악했습니다. 뚝 떨어지는 이 사면에 약간 뭔가 배스가 있을 만한 지형이 보였어요. 이게 직벽이 떨어지는데 여기에 약간 계단이 살짝 져 있더라고요. 한 육에서 팔 미터 구간. 어, 굉장히 숨어있기 좋은 조건이고 쉬기 좋은 조건이라 약간 조금 뭐라고 할까, 길거리 가다가 아주 큰 나무에 그냥 그늘만 있어요. 그러면은 약간 조금 지나가다가 좀 앉아서 쉬기가 조금 그래요. 좀 엉덩이도 해갖고 더럽혀지고 그러니까. 근데 거기에 딱 벤치가 싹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은 그 지나가다가 한두 번 앉아서 쉴만 하죠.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 바위에 생긴 게 약간 좀 딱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배스가 찍히진 않았어요. 근데 거기라면 배스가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에 물러서서 다시 한번 풋볼지그 캐스팅을 했죠.
와, 지금 생각해도 아, 그때 기분은 정말 좋았습니다. 첫 번째 배스는 솔직히 뽀록이었어요. 아, 두 번째 배스는 계획을 가지고 잡아냈었기 때문에 아, 그래서 더 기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심지어 사이즈도 두 번째 배스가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 희망을 가지고 세 마리까지 해서 탑 텐을 꼭 들자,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중간에 아, <laughs> 고프로가 꺼졌어요, 여러분. 아마 전날에 제가 practice를 할 때 배터리를 <laughs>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아, 배터리가 없었나 봐요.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경기시간 얼마 안 남았을 때 한 열한 시 삼십 분쯤 어탐기 배터리도 나갔습니다. 전날에 이게 충전을 해놨는데도 아무래도 많이 쓰다 보니까 조금 많이 부족했나 봐요. 그러면서 계속 캐스팅을 하면서 열심히 물칸을 계속 관리를 해줬습니다. 그때가 몇 시쯤인지는 모르겠어요. 핸드폰 경기 중에 핸드폰을 볼 수가 없으니까 시계를 체크를 할 수가 없잖아요. 어탐기로 원래 시간을 봤는데 어탐기도 꺼져 있었어요. 근데 이제 얼음이 이제 <laughs> 없어가지고 좀 있으면 배스가 이게 뒤집어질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불안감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주진교 슬로프 근처에 가서 이렇게 어슬렁 어슬렁 거리는데, 그래서 다른 분들이 근데 카약을 올려놓으시고 물칸에서 이제 배스를 꺼내는 걸 제가 봤어요. 그래가지고 어? 계측을 시작을 하나 하니까 보니까 아직 계측은 시작을 안 했더라고요. 그냥 단지 좀 먼저 나오신 분들이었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어슬렁 어슬렁 거리다가 계측을 하는 걸 제가 딱 그때 봤어요. 빨리 나가야겠다라는 생각에 그래서 빨리 나가서 물칸을 딱 열었죠. 물칸을 딱 여니까 와, 다행히 배스들이 쌩쌩해요. 물백 어떻게 쓰는지도 몰랐어요, 저는. 물백 배스 넣고 그냥 물 대충 담아가지고 가지고 올라가서 계측을 했죠. 어, 삼천삼백칠십 그램이 나왔습니다. 감이 안 왔어요. 아, 이 정도면 한 이십 등 하겠지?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어, 기분 좋게 사진을 찍었어요. 카약을 정리를 해놓고 다른 분들 카약 정리하는 거 도와드리는데 누가 갑자기 저한테 그러고 어, 행칠님 축하드립니다 이런 거예요. 어? 왜요? 그래갖고 행칠님 등수가 꽤 높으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설마 탑 텐 되나요? 하니까 탑 텐이 된대요. 와, 씨. 생각보다 등수가 굉장히 높았어요. 결국 그래서 최종적으로 아, 육 등. 저도 몰랐는데 오 등까지 단상에 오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육 등은 이제 저도 안 하는 자리라고 하는데 아, 저도 모르겠어요. 저는 생각보다 성적이 너무 좋아서 너무 기뻤고, 두 번째 대회죠. 금강리그로 나갔었으니까 두 대회 모두 육 등을 했지만 그래도 탑 텐에 들 수 있어서 굉장히 기뻤던 것 같아요.
아쉬웠던 점, 아쉬웠던 점은 정말 많죠. 제일 아쉬웠던 점은 얼음을 많이 준비하지 못했다는 것과 충분한 배터리를 준비하지 못했다는 것. 얼음과 배터리가 충분했으면 한 시 삼십 분까지 아마 낚시 시간을 채우고 나왔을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아쉬워요. 준비를 잘 하지 못했다는 거. 그리고 정말 좀 인상 깊었던 건 단상에 오르신 분들이 다 저마다의 패턴과 명확한 패턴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나는 확실히 운으로 잡았구나, 멀었다, 어, 열심히 연습해가지고 다음엔 더 좋은 성적 거둬야지, 약간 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동기부여? 좀 열정이 많이 타오르게 하는 좀 그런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아, 재밌게 시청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올해는 이제 오픈 대회가 또 없기 때문에 제가 참가를 할 수 없지만 내년부터는 이제 저도 대회를 좀 많이 나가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열심히 연습해서 내년에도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